고생이 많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저는 오늘 새로운 화두입니다. 포항 3.0 시대를 열어가기 위해서 새누리당 후보로 10월 재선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포항제철 이전의 시대를 저는 1.0 시대라고 정의한다면 포항제철과 함께 발전해온 우리 포항의 역사를 2.0 포항시대라고 합니다. 포항제철을 넘어서서 포항제철과 함께 새로운 신성장 산업을 유치, 새로운 도약, 새로운 희망의 포항을 만들어 나가는 것을 저는 포항 3.0 시대라고 감히 정의하고 싶습니다. 물론 선거철이 돼서 후보자들이 출마합니다마는 저는 오늘 이 시기에 포항이 처해 있는 상황을 면밀히 주시해 볼 때 이번 재선거가 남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저에게 포항의 3.0 시대를 열어가는 주역이 되라는 그러한 명령을 부여받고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습니다만 저는 지난번 총선에서 무소속 후보로 출마해서 많은 사람들의 지지와 성원에 힘입어서 2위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 후 작년 8월에 새누리당에 영입이 되어서 지난 대선 때는 우리 박근혜 후보의 대외협력특보로서 또 경북 지역의 선거를 총괄 지원하는 지역통합위원장으로서 그 역할을 한 바 있습니다. 이번 10월 재선거 시스템에 따라 지난번 2위를 했던 저로서는 다시 한번 출마해서 우리 포항시민의 심판과 선택을 기다리는 것이, 또 그렇게 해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의 성공적인 국정운영을 뒷받침하고 새로운 희망의 포항의 3.0 시대를 열어가는 것이 도리이고 예의라고 생각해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저는 30여 년간 중앙과 지방에서 공직생활을 하면서 풍부한 행정 경험과 전문성과 폭넓은 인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모든 것들을 포항 3.0 시대를 열어가는 데 바치고자 합니다. 포항 3.0 시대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포항제철과 함께 더 이상의 신성장 산업을 갖다가 유치해서 더 발전하는, 더 도약하는 포항시대를 열고, 그리고 의료와 복지와 교육과 환경과 시설 면에서 한층 더 높은 사회적 인프라를 조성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와 더불어 우리 포항 시민들이 글로벌 포항 시민으로서 한층 격조 높고 품격 높은 문화시민으로 살아가는 것이 포항 3.0 시대의 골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저는 선거 과정을 통해서 지금 이 시기에 포항 3.0 시대를 열어가기 위한 비전과 전략과 과제들을 갖다가 꾸준히 발표해서 여러분 앞에 내놓을 것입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공직생활을 통해서 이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필요한 예산을 어떻게 하면 확보하고, 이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필요한 사업을 어떤 방법으로 유치하고, 그리고 바람된 정치와 어려운 서민들을 위해서 어떤 법률과 정책과 제도를 만들 것인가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고 어느 후보보다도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고 감히 자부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약력이 열거되어 있습니다만은 저는 지난 총선 출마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포항과 울릉이 나아가야 할 비전과 목표와 발전과 그리고 전략과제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그리고 상세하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긴 말씀은 자료로 가름하겠습니다만은 포항은 이 제철 산업을 대체할 새로운 신성장 동력 산업을 반드시 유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난번 선거에서도 그러한 비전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만은 남쪽에는 블루밸리가 됐든 무엇이 됐든 새로운 최첨단 부품 소재 산업을 육성하고, 북쪽에는 영일만 배후단지에 물류단지를 조성해서 포항제철을 중심으로 한 삼각, 소위 트라이앵글 동력체제를 갖다가 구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쉬운 것은 저는 김영삼 대통령과 김대중 대통령 시대의 행정비서관으로서 국가의 National Agenda 프로젝트를 관장하면서 김대중 대통령께서 재임하실 때 소위 J커브라는 서해안 시대를 열었던 그런 많은 투자와 계획을 현장에서 지켜보면서 우리 포항에도 MB정부가 있었습니다마는 환동해권의 중심도시 포항을 중심으로 대북방교육, 대러시아 교육을 위한 L카브형의 장기적이고 체계적인 그러한 비전이, 그러한 계획이 이루어지지 못한 데 대해서 대단한 아쉬움을 표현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저는 나이가 66세입니다. 혹자들은 나이가 많다고 합니다만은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30, 40대 못지않는 체력과 활력과 열정을 지니고 있습니다. 저에게 기회를 주신다면 마지막 기회입니다. 저는 이 포항의 3.0 시대를 열어가는 그러한 주역이 되고자 감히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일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저에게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를 간곡히 포항시민과 울릉국민 여러분들에게 호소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호소드립니다. 정체되어 있는 포항의 발전, 활력을 이뤄가고 있는 지역의 경제, 그리고 지지부진한 울릉의 발전을 위해서 일할 기회를 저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어렵고 힘들고 소외된 사람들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게 허락해 주십시오. 뒤처져 있는 특히 남구울릉의 교육과 의료와 문화와 환경과 주택 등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지역 불균형을 해소할 기회를 저에게 주십시오. 서민경제 안정과 일자리의 창출, 나아가 지역 발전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견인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십시오. 저는 백만 공직사회와 대한민국 정부에서 감히 행정 달인으로 불리면서 가는 곳곳마다 성과와 변화를 창출했던 사람입니다. 이제 행정의 달인을 넘어서 우리 포항시민의 선택을 받아서 국회와 국정의 중심에서 정치력을 발휘하는 정치의 달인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에게 호소드립니다. 지역 내 여러 가지 갈등이 상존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MB 대통령 그 사이에 내재되었던 여러 가지 보이지 않는 이러한 갈등들, 이러한 불화들을 저는 중립적 위치에서 누구보다도 합리적으로 관리하고 조정하면서 새 정부의 시대정신인 사회통합과 화합을 이끌어낼 수 있는 적임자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큰 일꾼이 되겠습니다. 큰 머슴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을 진정으로 엎드려 섬기면서 봉사하는 참된 일꾼, 그리고 현장과 주민의 삶을 살피는 큰 지킴이, 큰 도우미가 되겠습니다. 포항의 3.0 시대를 열어가는 디딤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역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